드디어 또 만났다, 야옹이를. 아, 추루 다른 애한테, 추루를 다른 애한테 줘가지고. 와, 진짜 반갑다. 그동안 살이 많이 쪘구나. 아, 경계심이 더 많아졌네. 아, 여기 있어. 추를 다른 사람한테 또 줘갖고, 아, 다른 사람이란다. 다른 고양이한테 줘가지고. 너무 이쁘잖아, 너. 근데 살이 많이 쪘다, 이제. 근데 그 대신 많이 지저분해졌다. 그래, 와서 먹어. 경계심 좀 없애라, 임마. 음, 이뻐라. 자, 여기 먹어, 먹어, 먹어. 가지마, 일로와. 그까지 던져줄까? 와, 그래도 반갑다, 너. 어? 그동안 비도 오고 했는데. 아저씨가 그렇게 찾으려 했는데 안 보이더만. 가까이 던져놨어. 응? 먹어. 그래. 잘 먹는다. 일로와. 다 먹었냐? 있다. 큰 거다. 배가 안 고프냐? 배가 볼록하던데 아까 보니까. 다른 애한테 추를 줘가지고. 에이. 그동안 어디 있었냐? 에, 이뻐라. 그때는 애긴 줄 알았는데 다 컸네. 거의. 거의 성묘구나. 눈곱도 떼주고 싶다. 급한 대로 지포라도 먹어라. 가까이 있잖아. 그거 먹어. 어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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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나는 주인이 너 찾아간 줄 알았어. <laughs> 손으로, 손으로 잡아서 먹는다. 지금 몇 시냐면 시간이 현재 시각이 어? 어. 한 시 반이다. 가지마. 뭘 가까이 안 갈게. 나도 조금 먹고. 그러니까 배가 안 고프갑다. 배가 볼록한 게 너무 이쁘다. 근데 조금 좀 먹어라. <clears throat> 조금 전에 차 밑에 있었는데 편의점 갔다 온 사이에 이렇게 도망을 가냐 또. 응? 진짜 근접 촬영이다. 배가 안 고파? 누가 너한테 밥 주냐? 근데 네가 있었던 자리 보니까 사료 같은 건 많긴 많더라. 내가 보니까. 내가 널 찾고 싶어서 아저씨가 막 뒤졌는데. 아, 먹어라 좀. 와, 모든 사이 많이 큰 거냐? 내가 작게 본 거냐 너를? 응? 가지마.
도망갔다. 도망을 가버리네. 안녕. 다음에 꼭 보자.